저에게 이그나이트란 저의 봉사활동 경험을 사람들과 나누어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봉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계기입니다.
저에게 이그나이트란 저희 봉사팀의 노력을 더욱 널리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다양한 봉사 사례를 공유하며 새로운 것을 알게 된 계기가 되었고, 그동안 저의 봉사활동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너에게 자원봉사란?
저에게 자원봉사는 다이어트 같습니다. 할 때는 좀 힘들지만 하고 나면은 뿌듯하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자원봉사란 놀이터 같습니다. 왜냐하면 놀이터는 자기가 가고 싶을 때 아무 때나 가도 되고 가면 되게 즐거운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봉사도 그거 같이 제가 하고 싶어서 즐겁게 할 수 있는 게 봉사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저는 봉사는 놀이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봉사활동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지금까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사용된 약이 이제는 우리가 환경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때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착한 기자단이란 우리 사회의 따뜻한 소식들을 전하여 사회를 조금 더 따뜻한 곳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저희 ABC 봉사단은 교육받을 기회가 적은 아이들에게 영어 놀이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영어를 즐겁게 배울 수 있도록 봉사하고 있습니다.
2019 이그나이트 강남 화이팅!